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주의 전에 나와 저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주의 전에 나와 저희의 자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주의 전에 나와 저희의 사업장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주의 전에 나와 저희의 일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운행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땀을 흘리며 씨를 뿌릴진대 하나님, 이 씨가 하나님 안에 거룩한 열매로 성장하며 자라게 하여 주시고 그 열매로 인하여 이 땅에 풍성한 은혜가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중앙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파하고 슬퍼하며 고통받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뜻으로 해결하여 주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신 말씀은 잠언 22장 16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잠언 22장 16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아멘. 오늘 2023년 7월 26일 역대 최고 기온은 2018년도 36도였고 최저 기온은 2015년도 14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고 기온은 27도이고 최저 기온은 21도라고 합니다. 오늘날 최고 기온은 평균 기온을 넘어 30도에 이르고 최저 기온은 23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밤중에 새벽이죠. 새벽에 그냥 비가 얼마나 세게 내리고 천둥이 치든지 천둥이 멀리서 들리지 않고 바로 옆에서 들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극한 비, 극한 호우 이렇게 표현되어졌는데, 이제 이것도 어떤 분은 이제 우기 장마가 아니라 이제 폭우가 온다. 저 열대 우림에서 오는 비가 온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일기가 많이 정말 변하고 있구나 하는데, 이러다 보니 이제 농작물 값이 막 뛰고 있습니다. 그 마트에서는 수박도 못 나오고 참외도 못 나오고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주변을 항상 돌아보시고 이 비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6절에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결국 가난하여질 뿐이라. 우리가 이렇게 이제 보면 그냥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을 비켜나가요. 근데 또 이 말씀을 가만히 좀 보면 좀 두 가지로 좀 구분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한국 사회가 성장하면서 분명히 그 노동운동이 한국 사회의 이제 노동자들과 그리고 노동자들의 삶의 질을 올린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렇게 그것을 반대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저는 노동운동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노동운동을 통해서 노동자들의 권익과 근로환경의 변화, 그 다음에 또 그 회사들의 그 환경을 위한 변화도 있어야 되는 것이 맞죠. 근데 이 노동운동이 가다 보면은요, 노동자의 권익을 위해서 노동운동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이 단체가 모이고 시간이 가면 그 원래 목적을 상실하는 모습을 종종 봅니다. 원래는 그 목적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자기들이 만들어진 목적 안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생긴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드신 이유는 뭐죠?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고 구원받을 백성을 인도하고 가르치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 외에 다른 목적이 있을까요? 교회가요? 없어요. 성도님들의 영적인 삶을 위해서 풍요롭게 하고 그것을 위하여 일하는 곳이 교회예요. 근데 이 목적을 상실해 버립니다. 한국 사회에 많은 단체들이 있고 그 단체들은 그 각자의 목적 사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 단체들이 힘이 생기고 자본이 생기면 그 자신이 목적한 사업을 떠나버리는 모습. 아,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 중에 하나구나 하는 생각도 해보는 거죠. 그런데요, 이러한 개혁을 이루기 위해서 앞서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요, 그 개혁을 이루어내려는 사람들이 다시 권력을 잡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서요. 그래서 뭔가 굉장한 권력을 일으킨 것처럼, 뭔가 개혁을 일으킨 것처럼 하는데요. 나중에 돌아보면 개혁을 해서 일으켰던 그 사람이 그 전 사람보다 더 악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개혁을 일으켜서 그 자리에 올라선 사람은 더 많은 권력과 더 많은 힘을 갖기 위해서 또 다른 권력과 손을 잡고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모습을요, 저는 종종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면 개혁을 뭐하러 했지? 저 사람의 개혁의 목적은 무엇이었지? 오늘 성도님들, 제가 어느 집단을 짚지는 않잖아요. 어떠한 단체를 지목하지는 않잖아요. 한번 성도님들이 서 계신 집단과 단체를 한번 보세요. 오늘 우리 뉴스 가운데 종종 등장하는 뉴스가 있습니다. 이제 삼성이 주 4일 근무를 실시한다고 해요. 그래서 급여를 받는 날은 주 4일 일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삼성만 가능하죠.
그리고 특정한 분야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시간과 노동이 돈이 되는 곳에서요, 주 4일 가능할까요? 아니, 우리 여기 지금 마트 문 열고 있는 저 마트가 주 4일 근무가 가능할까요? 그리고 여기에 식당들이 주 4일 근무가 가능할까요? 생산직 공장에서 주 4일 근무가 가능할까요? 그분들은 저한테 그럴 수도 있죠. 주 7일 근무할 때 주 6일, 주 5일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수고했고, 그래서 주 4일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식당도 문 닫아야죠. 공무원도 주 4일 해야죠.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능한 곳이 있고 가능하지 않은 곳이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들을 일반화시키고 그것을 보편화시키면서 가진 자는, 그렇죠? 가진 자는 악이 되고 갖지 못한 자는 선이 되는 이상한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얼마나 이중적이냐면, 노동을 해서 열심히 자본을 모아가지고 내가 사업을 해야지 하고 사업을 시작해요. 사업자 등록증을 받는 순간 악이에요. 편의점을 열고 슈퍼를 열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깨닫죠. 아, 돈을 참 못 버는구나. 그래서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좀 억울하기도 하죠. 이제 이거는 초보들이 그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얻는 수익보다 직원에게 주는 인건비가 더 많이 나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급여 주는 날은 빚을 내서라도 급여를 주는 겁니다. 그래도 이분은요, 좋으신 분이에요. 빚을 내서라도 급여를 주니까요. 근데 있는 돈 다 써버리고 급여 안 주시는 이런 나쁜 사람들 이야기는 뒤로 제껴놓고요. 이 사회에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자영업자들 그리고 사업자들에 대해서 우리는요, 부정한 생각을 갖는 이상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한다라고 했을 때 오늘 이 사회에 그런 분들이 많지만, 외려 또 자신의 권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이용하여서 마치 그들을 위한 것처럼, 그들을 위한 사회를 만들어준 것처럼, 그들을 위한 환경을 만들어준 것처럼 일하지만 결국은 그들을 학대하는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성도님들이 살아가면서 이 사회에서 만들어지는 집단 무의식 가운데 부정한 곳에 빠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니라 지혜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가난한 자와 함께 해주고 가난한 자에게 힘이 되어주는 거룩한 날들이 지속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부정한 세상에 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서 있는 거룩한 백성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